야, 일어나.
아, 눈부셔.
유튜브 십만 명이야.
눈부셔.
구독자 십만 명 됐어.
자기야, 구독자 십만 명 됐대.
음,
구독자 십만 명 됐대.
음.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는데.
아이고.
어! <laughs> 정신 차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나 따라해. 십만 큐 앤 에이를 할 거예요. 이 영상에 질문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 맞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우리 십만 됐어?
최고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질문에 댓글 남겨주세요. 아, 댓글에 질문 남겨주세요.
뭐. 고맙습니다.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남겨주세요. 얼마나 좋아? 아우! 이게 새로 고침하면 되는 거야?
응.
자기가 해.
너가 해.
자기가 해.
너가 해. 나 못하겠어.
빨리, 빨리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어떡해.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